대학교 1학년 때였다. 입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난 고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강릉으로 여행을 갔다. 인원은 나를 포함하여 모두 5명. 우린 경포대 백사장에서 밤늦도록 술을 마시다가 강릉 시내로 가서 조금 더 놀기 위해 버스를 타러 갔다. 하지만 버스는 이미 끊겨 있었고 우왕좌왕하고 있던 그때 택시 한 대가 우리 옆에 선다.
어디 가시게요?
우리는 비싼 택시비를 내고 시내로 갈 것인가 아니면 근처의 민박집을 잡고 술을 마실 것인가 고민을 했다. 술을 마시지 않는 나는 방구석에 처박혀서 재미없는 술자리 분위기를 맞춰주기가 싫어 시내로 가보자고 했다. 친구들은 그런 내 의견에 따라 택시를 탔다. 지금이야 크고 좋은 차들이 많지만 그 당시 택시는 대부분 폰이었다.
해안도로로 탈게요. 거기가 더 빨라요.
기사님은 경포 호수를 따라 오죽헌으로 이어진 도로가 아닌 해안 비포장 도로를 타겠다고 했다. 해안길이 지금은 잘 정돈돼 있겠지만 그때는 아주 열악했다. 술에 반쯤 취한 친구들은 모두 뒷좌석에 탔고 유일하게 맨정신이었던 내가 앞자리에 앉았다. 늘 그렇듯이 술자리의 모든 뒷정리는 멀쩡한 사람의 몫이니 말이다. 저기 기사님, 강릉 시내에서 괜찮은 당구장 있는 곳으로 가주세요.
그럽시다. 학생들끼리 여행 왔나 봐요.
난 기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뒷자리에서 자리가 좁다며 장난치고 떠들던 녀석들은 이내 잠이 들었는지 조용해졌다. 도로의 불빛이라고는 가끔 멀리 보이는 가정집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가로등이나 다른 불빛이 없는 도로는 무척 어두웠다. 그렇게 얼마나 갔을까? 택시 안이 갑자기 너무 조용했다. 살짝 졸던 나는 괜히 어색해져서 아저씨에게 말을 걸었다. 기사님, 아직 멀었습니까? <laughs> 길이 좀 안 좋네요, 기사님. 뭔가 이상했다. 나에게 살갑게 이런저런 말을 걸어주던 기사님이 갑자기 말이 없어진 것이다. 그냥 말이 없어진 정도가 아니라 분위기가 정말 이상했다.
실내가 어두워서 기사님의 표정은 자세히 보이지 않았다. 그때 갑자기 차가 마구 덜컹대기 시작했고 앞을 본 나는 순간 헉하고 놀라고 말았다. 차가 도로를 벗어나서 산으로 이어지는 야트막한 곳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것이다. 친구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고 난 의자를 꽉 부여잡았다.
아저씨! 아저씨! 어!
풀숲을 지난 택시가 이윽고 나무에 부딪히며 멈추어 섰다. 그 충격에 그제서야 친구들이 깨어났다. 그런데 기사님은 화들짝 놀라더니 차를 미친 듯이 후진시키기 시작했다.
아니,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이러는 겁니까?
그런 내 물음에도 기사님은 대답이 없었다. 그리고 완전히 넋이 나간 얼굴로 차를 후진시켜 다시 도로에 들어섰고 급히 차를 몰았다. 친구들 모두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상황 파악이 안 되었던 나는 어리둥절해 있었다. 잠시 후
아저씨, 왜 그러세요?
분명히 도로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충격이 느껴졌어. 정신을 차려보니까 차가 나무에 부딪혀 있더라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건지.
기사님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이야기를 이어갔다.
근데 그때 저쪽 멀리에 웬 여자가 서 있었어. 나를 보면서 계속 오라고 손짓하고 있더라고.
예?
그런 기사님의 말에 친구들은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너도 그 여자를 봤냐 그러고 물었지만 난 아무것도 보질 못했다. 간신히 시내로 나온 우리는 요금을 지불하고 택시에서 내렸다. 그때까지도 기사님은 덜덜 떨고 있었다. 친구들 역시 많이 놀랐는지 술이 다 깬 것 같았다. 도저히 놀 기분이 아니었던 우리는 소주를 사들고 바로 여관방에 들어가기로 했다. 시간도 너무 늦은 데다가 길을 몰랐던 우리는 슈퍼와 여관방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고 있었다. 그러다가 어떤 길을 지나치게 되었는데 주변에 새로운 길과 도로를 짓고 있는 것이다. 공사 중인 도로는 전날 내린 비로 인해서 온통 진흙탕이었다. 트럭들이 지나다닌 탓에 길에는 발목이 푹푹 빠질 정도로 수많은 바퀴 자국들이 깊이 패여져 있었다. 그런 길을 그냥 지나갈 순 없었다.
우린 길의 가장자리에 바짝 붙어서 일렬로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런데 앞서가던 친구가 갑자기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멈춰서는 것이다.
아, 야, 놀래라. 니 왜 그러는데?
저기, 저기.
앞서가던 친구는 손으로 어딘가를 가리켰다. 그곳은 우리 앞쪽에 있는 진흙탕 구덩이의 한 가운데 부분이었다. 그런데 그곳에 새하얀 무언가가 있다.
야, 저건 뭔데?
안 된다. 가까이 가지 마라.
왜?
저거 사람 같다.
뭐?
그랬다. 진흙탕의 웅덩이에 누군가 상반신만 드러낸 채로 등을 돌리고 앉아있는 것이다. 하얀 옷과 긴 머리로 보아서는 여자로 보였다. 앞서가던 친구는 그대로 굳은 채 덜덜 떨고 있었고 뒤를 따르던 나와 친구들은 빨리 뛰어가자며 앞에 있는 친구를 밀었다.
야, 저거 그냥 미친 여자다. 여기 산의 장정들이 몇인데 뭐가 무섭노 임마. 빨리 가자.
그렇게 우리는 그곳을 휙 지나서 뒤도 보지 않고 마구 뛰어갔다. 그래, 미친 여자라면 저렇게 진흙탕 속에 앉아 있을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만약 사람이 길의 한복판에 앉아 있는 거라면 허리가 살짝 구부정하게 앞으로 조금 자연스레 기울어질 것이다. 하지만 여자는 마치 그 자리에 서 있는 듯 꼿꼿하게 있었고 앉은 키가 비정상적으로 작아 보였다. 그렇담 둘 중 하나였다. 가슴 아래쪽을 땅속에 파묻고 있는 미친 여자이거나 가슴 아래가 없는 귀신이거나. 혹시 기사님이 보았다던 그 여자가 우리를 따라왔던 걸까? 아주 오래된 일이지만 지금도 선명하게 떠오르는 것은 택시가 도로를 벗어날 때 넋이 나가 있던 기사님의 그 얼굴. 그리고 차가 나무에 충돌한 후에 사색이 되어서 후진하던 기사님의 얼굴이다. 진흙탕 웅덩이 속에서 상반신만 드러내고 있던 여자의 뒷모습. 그건 대체 뭐였을까? 사람이었겠지? 그치?